예.
우리 이준석 의원 얘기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준석 의원도 한동훈 전 대표를 향해서 굉장히 많은 발언들을 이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방송 출연 많이 하면서 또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 얘기를 하던데 일단 하나 주목할 만한 거 첫 번째 지역구를 추천합니다. 계양을을 추천하거든요. 그 영상 한번 보고 올까요?
그러니까 저는 냉정하게 그냥 지금 예를 들어 한동훈 대표는 돈받고 컨설팅 하면은 그렇게 얘기해 줄 거예요.
네.
머리가 선점하는 게 제일 낫다. 그리고 계양이 제일 낫다.
어, 계양이 제일 낫다.
네. 상징적인 의미도 있고 이재명 대통령의 지역구를 뺏겠다.
음, 음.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의 완벽한 대척점에.
아, 그렇죠.
그러니까 언젠가부터 계속 계양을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두 가지인데 하나는 거기 나쁘지 않다. 동탄이 오히려 더 어려웠다 이런 얘기도 하고 두 번째는 아니 이재명과 대척점에 설 수 있는 가장 좋은 지역구 아니냐. 나는 돈 받고 컨설팅하면 거기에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계양을 한동훈 전 대표에게 유리합니까? 불리합니까?
글쎄요, 그걸 뭐 한 대표가 어떻게 활용하냐에 달려있는 문제인데, 지금 계양을에 간들 계양을에 그 이재명이 있나요?
지금 없죠.
예. 예.
대통령이잖아. 예.
그리고 대통령 되고 난 다음에 계양을에 국회의원 할 겁니까?
그건 아니지.
아니죠.
아니지.
그럼 아무것도 아닌데요.
그럼 왜 이준석은 왜 저렇게 할까?
<laughs>
이준석의 속내는 무엇일까?
뭐 본인 스스로는
네.
빨리 한동훈 대표를 위해 주는 척 하잖아요.
네.
빨리 배지 달아라. 하지만 사실은 무덤 가까운데 <laughs> 삽질하고 있는.
네. 하지만. 그러니까 어쨌든 저게 좋은 의도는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느낌상으로는. 예.
느낌상도 그렇고 그냥 보기에도
그러니까 아예 아무 말 안 하는 게 더 낫죠.
그렇죠. 예, 예.
예. 아, 뭐, 빨리 수도권 어디라도 빨리
배지를 좀 달아라.
달아서 원내에 진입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건데, 실제로 말이 안 되는 논리를 펴고 대통령도 없는데 없는 자리에 가서 혼자 라이벌을 하라라고 하는 것도 웃기는 거잖아요.
원내 진입하세요. 그러니까 이걸 아는 거죠. 계양을 가봤자 떨어질 거고 떨어지면 정치력이 좀 하락할 거라 생각하고 거길 가라 가라 그래. 근데 만약에 안 가면 비겁한 놈 이렇게 하려고. 딱 그런 느낌.
그래서 그거는 저 혼자 생각이에요.
<laughs>
아무도 동의해 준 적 없는 그 이준석 혼자의, 혼자예요.
여기도 혼자예요.
저 혼자 생각하는 거죠.
근데 이제 저는 또 한 가지 주목했던 발언이 이런 거예요. 정치적인 연대 가능성은 열려 있다. 그러니까 한동훈 전 대표와. 그러니까 그런 발언을 해요. 근데 저는 이제 전에도 방송에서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준석과 한동훈, 한동훈과 이준석은 공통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윤석열과 대척점에 서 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탄핵, 계엄에 대해서 입장 똑같아요. 그리고 젊어요. AI를 이끌 수 있는 역량도 둘 다 충분히 갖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거는 팬층이 겹치질 않는 거예요. 근데 왜 이분들은 사이가 이렇게 막 연대를 할 수 있다라는 생각도 들지 않고 지지자들도 사이가 되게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이건 왜 이런가?
그러니까 서로 비슷한 점이 많아서 그런 게.
오히려 비슷해서 그런가?
예.
그렇다?
서로 다르면 차라리 시원하게 이렇게 각각 뛰어서 만나면 되는데, 서로가 저쪽이 잘 되면 우리가 뺏기는 것 같은 느낌을 들게 하는 후보.
네. 근데 그러기에는 지지자들의 그 층이 너무 다른데. 그래도
지지자들의 몇 프로 안 되는 지지자들 속에서의 층이 다르다고 하지만 큰 국민의 층으로 보면 거의 비슷한 층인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들의 눈높이에서 비슷하게 평가되는.
그러니까 중도 보수를 먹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기들 몇 사람들과 간의 팀에서는 다르죠. 근데 큰 틀에서 보면 중도 보수를 같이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경쟁 심리인 거다라고 판단을 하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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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용적으로 보면.
그렇죠? 근데 이제 이준석 의원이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 이렇게 발언을 하는 걸 보면 저는 좌파 진영의 논리와 굉장히 결을 비슷하게 하는 포인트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중 하나는 뭐냐면 한동훈은 윤석열과 세트로 이렇게 묶여져 있는 사람이라라는 이제 취급인 거죠. 예를 들면 한동훈은 윤석열의 황태자다. 윤석열이 키워줬다. 이런 얘기도 하고 또 한동훈 때문에 윤석열이 계엄한 거 아니냐. 그리고 빨리 탄핵했으니까 이재명이 대통령 됐지. 요런 결을 비슷하게 하는 것들은 글쎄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이걸 한동훈 전 대표가 어떻게 이 프레임을 벗어나서 점핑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도 좀 고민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런 얘기는 이미 다 알고 지나간 얘기예요.
네네.
누가 지금 이 시점에서 한동훈을 평가할 때 윤석열하고 같은 편이라고 평가하는 국민들이 어디 있습니까? 나는 자연인자 해갖고 산골에 사는 사람 빼고는 그런 사람은 없을 거라고 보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결과적으로는 한동훈 표 비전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네. 한동훈 표 비전을 만들어 가야 된다.
예. 새로운 나라 구상이든 뭐든 간에
네네.
그런 사람, 그런 의제, 그런 세력들을 통해서 차별화하는 거죠. 그런 부분에 대한 논쟁을 못하니까 누가 누구 사람 이런 식의 과거식의 프레임에 아직까지 갇혀 있다라고 보는 거고,
네. 어쩌면 프레임 자체, 그러니까 프레임에 뭔가
작동되지 않은 프레임이지만 새로운 프레임이 없는 거죠.
그렇죠.
예, 새로운 비전이 없으니까 자꾸 거기서 그냥 기아 중립으로 악셀 밟는 그런 느낌을 갖게 되는 거예요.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 거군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프레임에 갇혀 있는 것 자체도 미래에 대해서 논의를 못하고 있다라는 걸로 보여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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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